이런, 너 때문에! 불면증, 스트레스, 과로, 이명 멈춰!
이명치료 어디까지 알고 치료받고 계신가요? 이명은 청각세포가 죽은 것이 아니라 복잡한 이유로 손상을 받아 청각세포가 제 기능을 하지 못해 발생하는 일종의 잡음입니다. 정확한 이명치료는 어느 청각세포가 무엇 때문에 나빠지는지 또한 얼마나 개선되는지를 체계적으로 관리받는 것이 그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명의 정확한 헤르츠와 데시벨 크기를 알고 치료받는지, 본인의 이명 소리 형태가 어떤 타입인지 정확히 알고 치료받는지, 이명 치료 시 소리 음원 치료를 스스로 조절이 가능한지, 자신의 치료 과정을 실시간으로 관리받고 있는지, 본인의 치료 전후 상태를 정확한 수치로 관리받고 있는지, 이상의 다섯 가지를 꼭 확인하세요. 이내풍의 높은 치료율은 이 다섯 가지 과정이 말해줍니다. 일반적인 청력 검사와는 달리 이내풍에서는 자신의 이명소리의 형태, 그리고 타입, 어느 정도의 강도인지를 정확히 알려줍니다. 이러한 과정은 높은 치료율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확인한 후 치료받을 필요가 있습니다. 본인의 이명소리를 음원을 직접 듣고 확인 후 치료받는 것은 이명의 정확한 원인 치료를 위한 과정입니다. 이 음원이 실질적인 이명치료에 사용됩니다. 이내풍의 음원 치료는 역치요법의 핵심인데, 역치는 미세한 음원 조절이 매우 중요합니다.
역치요법이란 소리에 대해 청각뇌가 인지하는 최소한의 소리를 이용해 낮아진 청력을 회복하는 데 도움을 주는 방법입니다.
일반적으로는 영에서 이십까지 조절이 가능하지만 이내풍에서는 영에서 백까지 조절이 가능합니다. 꾸준하고 규칙적인 치료 과정이 이명치료에 필수적입니다. 자신의 이명치료 과정을 관리받음으로써 더욱 높은 치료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명이 나아가고 있는 과정을 개인의 주관적인 견해가 아닌 정확한 수치와 비교 데이터를 통해 확인시켜 드립니다. 이 모든 과정은 삼십여 년간 이명 난청 환자를 대하면서 보다 정확하고 체계적인 치료를 위해 이내풍에서 연구 개발한 청력관리 프로그램입니다. 삼십 대 후반의 직장 여성이 최근에 심한 금속성 고음이명의 소리 형태로 어, 내원한 경우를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이명과 더불어 두통, 어지러움, 불면증, 소화장애, 그리고 가벼운 우울까지, 우울증까지 있던 상태인데 사 개월 전에 친정 모친이 돌아가시면서 이명의 소리가 더욱 악화된 경우였습니다. 이 환자의 경우 이내풍 치료 시스템으로 치료한 결과 삼 회째 치료 이후에는 두통과 어지러움이 완전히 소실되었으며 육 회째에는 고음의 금속성 소리가 부드러운 저음의 소리 형태로 바뀌었으며 팔 회째는 소화장애, 가벼운 우울감까지 완화되었습니다. 이어 십 회째 치료 이후에는 완전 이명이 멈추게 되었으며 육체적인 제반 증상들도 완전히 소실되어 치료를 마친 경우입니다. 저희 이내풍은 세계 저명한 이비인후과 의사들이 속해 있는 학회에서 활동하고 있는 전문기관입니다. 이내풍은 이명으로 고통받고 있는 분들을 위해 어떻게 도울 것인가를 항상 고민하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민은 청력 회복을 늦출 뿐.
네이버에 이내풍을 검색한 후 지점 찾기를 이용해주세요.